반갑습니다. 어, 아침에 눈을 뜨니 볼 수 있는 눈을 주셔서 감사하고, 어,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셔서 감사하고, 걸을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위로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모든 삶의 중심도 예물도 주님 앞에 귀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보시죠. 준비 시작. 내 인생의 지도 하나님의 말씀. 자, 지도는 내가 어디를 가야 되든지 어디를 파악해야 될지 어, 그걸 보기 위해서는 지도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인데 어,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하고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 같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에버랜드 어, 롯데월드. 와, 서울랜드 가고 싶다. 자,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이 크, 음악이 계속 나와주네. 자, 우리 친구들이 가보고 싶은 곳이죠. 어, 우리가 이렇게 정말 그 용인 에버랜드, 서울 롯데월드 이런 데를 가면 꼭 입구에서 챙겨야 되는 게 있어요. 뭘 챙겨야 될까요? 탁 뭐 하나 종이를 하나 챙겨야 되죠. 안내 지도를 챙겨야 돼요. 가면 어마어마하게 커서 안내 지도를 챙기지 않으면은 몰라요. 그런데 안내 지도를 딱 챙기면은 여기 일 번은 가면 뭐가 있어? 무슨 놀이 바이킹이 있어? 회전 목마가 있어? 깨구리 점프가 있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동물원이 있어. 그리고 범퍼카가 있어. 우주 전투기가 있어. 하늘 자전거가 있어. 유령의 성이 있어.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다 가서 놀 수 있도록 안내 지도가 있어요. 그런데 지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아, 어디로 가볼까? 무작정 가면 이거 뭐지? 어디로 가지? 내가 가, 어, 가고 싶은 데가 없는 거야. 미리 파악하고 아, 여긴 이렇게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어 하는 것이 안내 지도라는 거예요. 이런 데 장소가 너무 넓잖아, 그죠? 그래서 만약에 가족이나 내가 친구들하고 놀러 갔는데 우리 이렇게 놀다가 몇 시쯤에 어디 여기 지도 보면서 여기서 만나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안내 지도가 꼭 필요해요. 안내 지도는 놀이공원 전체를 마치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다 자세히 알려졌어요. 그래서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하루를 잘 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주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가나안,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땅 앞에 이스라엘 백성과 어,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이렇게 서 있어요. 자, 딱 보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안내 지도와 지도와 같은 이렇게 지도와 같은 무엇을 주, 주셨냐면 따라해 봅니다. 말씀, 말씀, 말씀을 주셨어요. 어, 말씀이 무슨 안내 지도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 말씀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사백 년을 지냈어요. 몇 년이요? 노예 생활 몇 년이요? 아우, 사백 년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 어마어마한 거예요. 만약에 사십 년이라고 해도 정빈이한테 지금 사십 년을 더하면 몇 살이에요?
오십 몇, 몇 살이 되겠죠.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만 사십 년만 해도 오십 몇 살이 되고 하는데 자손 대대로 지금 노예 생활을 사백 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 노예는 뭐 어떻게 해요? 이집트에서 사람들이 시키는 저런 막 힘든 일을 하는 거예요. 저거 봐요. 막 벽돌을 나르고. 어, 그런데 노예 생활하는 건 자유가 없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어. 쉬고 싶다고 해서 쉴 수가 없어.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이제 쉬어야지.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물며 어떤 일까지 벌어졌냐면 남자아이를 낳으면 다 죽여라. 살려두지 말고 다 죽여라. 집집마다 통곡 소리가 나오겠죠. 아니 만약에 우리 아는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 선생님이 막 결혼을 했어. 근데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네. 그러면 나라에서 아들이면 죽여라 이렇게 하면 이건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런데 그런 노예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못 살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이 고통을 하나님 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밤낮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을까요? 모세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를? 네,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출애굽하게 하여라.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큰 기적을 보여줬어요. 열 가지 재앙도, 홍해 바다가 정말 물이 범람해서 감히 건널 수도 없는데 지팡이를 내밀 때 홍해 바다가 갈라졌어요. 마른 땅을 건너게 하셨어요. 광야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게 하시고 물이 없어 목말라 죽겠다 하니까 어떻게 반석을 쳐가지고 물을 나게 하셔서 물을 내, 내주셔서 물도 마주게, 마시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부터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인도하신 거예요. 약속의 땅 앞에 약속의 땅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위도자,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어떻게 됐냐면 들어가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리고 누가 그 다음에 지도자가 됐냐면 여호수아를 이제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모세는 어떤 지도자였어요? 하나님과 직접 대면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법궤 십 계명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할 말씀을 직접 하나님 만나고 했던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너무 초라한 거예요. 부족하다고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여호수아야, 모세가 죽었다. 그러니 이제 일어나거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건너가라. 모세에게 말한 것과 같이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그 땅을 내가 너희에게 줄게. 하나님께서 계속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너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을게. 어, 강하고 담대하여라. 그리고 내가 약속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게 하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무섭고 두려웠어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나는 부족한데, 나는 모세처럼 할 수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셨어요. 자, 백성들도 여호와의 종 모세, 모세를 보다가 여호수아를 보면, 아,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을까? 무섭고 두렵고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가정에도 든든한 아버지가 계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 다음에 형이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전사님은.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했냐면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 성경 구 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놀라지 말래요. 강하고 담대하래요. 그래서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위력이 있어요. 그래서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열심히 칼싸움을 연습하는 것. 또 뭐가 있어요? 단칼에 백 명을 쓰러뜨릴 수 있는 방법. 이게 전략이지 않을까? 그런데 또 적들을 단번에 이길 수 있는 폭탄을 터뜨릴 수 있는 그런 걸 개발하는 것, 이게 전쟁의 전략이지 않을까요? 근데 이와 같은 방법을 알려주셔야지 될 것인데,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무서워하지 말거라, 놀라지 말거라, 두려워하지 말거라, 강하고 담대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안내 지도와 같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이 방법이 뭐냐면 팔 절이에요. 그 말씀을 그 위에 넘겨, 넘겼었는데 그 전에 거를 한번, 네네네. 자, 우리 한번 여기 거를 읽어보겠습니다. 말풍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까 우리 찬트송 했죠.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외울 거예요. 아니, 전쟁을 하려면 칼이 필요하고 총이 필요하고 어? 무기가 필요하고 이런 것이 필요한데 하나님 이게 무기라는 거예요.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어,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평탄하게 될 것이요 형통하게 되리라. 하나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무기 같아요? 이 말씀이 무기 같아요? 아, 아멘이에요. 우리 한옥신 집사님 말씀대로 우리가 이제는 세상의 방법, 세상의 가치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그대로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가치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 에버랜드에서 하나님은 이 율법을 잘 지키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 말씀 묵상하면 어디로 가든지 내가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율법을 잘 지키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에버랜드 그 놀이공원에서 길을 잃지 않고 종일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안내 지도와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놀이기구를 탄 곳에 타고 나서는 다른 친구와 만날 수 있도록 장소도 정하는 거예요. 자, 놀이공원 안내 지도를 보는 것처럼 가나안의 정복전쟁, 이기 싸움을 하는 이 전쟁을 어, 전체를 위해서 내려다보듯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무엇이라고요? 말씀. 무엇이라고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에 들어갈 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 안내 지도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여호수아 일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그때 전쟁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다 외웠으면 좋겠어요. 전수자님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암송대회를 하고 싶을 만큼 이 말씀이 정말 은혜가 되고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꼭 암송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전쟁에서 길을 잃지 않고 또 어, 전쟁에 이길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무서워요. 두려워요. 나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없어. 그리고 모두가 다 나를 떠난 것 같은, 나 혼자인 것 같은 내 인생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슬퍼하고 낙심하고 어떻게 그렇게 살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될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안내 지도를 주셨지? 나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거야. 이렇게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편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무엇이라고요? 빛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깜깜한 밤을 가는데 너무 깜깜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등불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빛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빛이 있으면 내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 빛을 따라 갈 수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을 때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내가 그 빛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빛이 바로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해야 돼요. 우리가 아침을 하루를 시작할 때 성경을 읽고 학교를 가야 돼요. 자, 어, 우리 친구들, 아, 나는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내 인생의 지도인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읽고 갑니다. 한 장이라도 읽고 갑니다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침에 나는 일어나서 무조건 한 장을 읽습니다. 성경 한 장을 읽습니다. 아니, 한 장 이상을 읽습니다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우리 은빈이 한 장 읽고 학교 가요? 어. 아무도 지금 없는 거예요. 진짜 없어요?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제 오늘부터, 오늘 아침 못 읽었으면 저녁에 읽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꼭 하루를 말씀을 어, 전사님 큰딸에게도 그랬고 둘째 딸 막둥이한테도 하는데 아침에 성경 읽었니를 매일 확인해요. 그리고 몇, 어, 어디 읽었니? 어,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말씀이 뭐였니? 하고 아침에 학교를 보내요. 왜냐하면 학교 가서 공부 잘해서 뭐 할 건데 하나님도 안 믿으면서. 이름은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하고 이름은 걸쳐놨지만 내 삶은 하나님 말씀 없이 살아가는 정말 가짜 신앙생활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안 돼요. 이제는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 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 인생의 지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될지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고 등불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어, 하나님의 말씀이 지도이신 안내 지도가, 안내 지도 같은 그런 말씀을 하나님 앞에 꼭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이거 우리 여기 앞에 있는 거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준비 시작. 내 인생의 지도 하나님의 말씀. 자, 말씀이 없는 사람은 중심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냥 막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냥 그냥 저냥 사는 사람, 그냥 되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롭고 명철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지도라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